앞서 보셨듯이 코로나십구 확산으로 사회 분위기가 혼란스럽습니다. 코로나 포비아란 말을 들어보셨나요? 공포증을 뜻하는 포비아는 특정 상황이나 환경을 지나치게 두려워하고 피하려는 일종의 불안장애인데요. 평소 북적이던 상가가 이처럼 텅 비거나 마스크를 사려고 줄을 선 모습 등을 접하면 공포감은 더 높아집니다. 이런 상황에서 마음을 다스리는 법을 알아봤습니다. 서울의 한 구청 로비, 마치 검문소를 지나듯 들어오는 한 사람 한 사람 열이 있는지 체크합니다. 바깥뿐 아니라 사무실에서도 마스크를 쓰고 일하는 모습은 이제 흔한 풍경. 코로나십구가 퍼지면서 바꿔놓은 일상입니다. 사람들의 행동도 조심, 또 조심스럽습니다.
어, 요즘에 이제 그 손소독제나 이런 거 많이 비치 다 돼 있으니까 음. 보일 때마다 이제 손소독하고 다니고 내가 좀, 어, 조심을 해야 상대방한테도 그 피해가 안 가게끔 할 수 있겠다 생각해서 그렇게 좀 행동하고 있어요.
그러나 매일 코로나 바이러스 확진자가 급격히 증가하는 소식을 접하면서 걷잡을 수 없는 불안에 휩싸이기도 합니다. 수시로 오는 확진자 알림 문자에 놀라고
새벽, 새벽 한 시에도 와요.
문자가요?
네, 새벽 한 시에 딱 두 개가 떴어요.
옆 사람이 기침만 해도 혹시나 하며 두려운 마음이 듭니다.
기침이 좀 나온다든가 막 그럴 때가 있잖아요. 그러면 막 엄마 겁이 나고 그래요.
어디서 감염될지 모른다는 생각에 요즘은 사람을 만나는 것 자체를 지나치게 꺼리는 분위기입니다.
내가 바깥에 나가지도 않고 누굴 만나지도 않고 누군가가 만나자고 해도 그 만남을 벌써 두려워하니까.
이런 막연한 공포감은 일상에서 불안과 우울, 분노의 감정으로 나타납니다. 외롭고 고립된 느낌을 받거나 평소에는 그냥 넘어가는 일을 민감하게 반응하고 화를 쉽게 표출하기도 합니다. 전문의들은 공포감에서 오는 과도한 긴장이 건강을 해칠 수 있다고 말합니다.
항상 긴장하고 두려워하는 사람들은 오히려 병에 걸리기가 더 쉬워요. 왜 그러냐면 이게 긴장도가 높아지니까 스트레스 호르몬이 올라가고 스트레스 호르몬이 올라간 상태에서는 결국은 그렇게 되면 면역력이 떨어져서 오히려 그 병에 더 잘 걸리거든요.
그렇다고 현재 느끼는 불안감이 잘못된 건 아닙니다. 지금은 누구나 바이러스에 감염될 수 있는 위험과 공포를 느낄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불안도 정상적인 감정으로 받아들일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적절한 불안은 안전한 행동의 동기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불안하다는 것은 지금 상황에서 매우 정상적인 감정이고요. 또 불안하기 때문에 손을 씻고 마스크를 쓰고 공공장소를 피하고 또 여타 우리에게 익숙한 행동에서 벗어나서 안전 위주의 행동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코로나 감염 확산으로 사회 분위기가 혼란스럽지만 최근 곳곳에서 대구 의료진과 서울 보건소 직원들을 위한 따뜻한 기부행렬 소식이 들리면서 잠시 불안한 마음에서 오는 긴장을 늦추게 합니다. 코로나십구 확산 예방을 위해 사회적 거리두기가 화두로 떠올랐습니다. 서로도 조심하고 배려하되 자칫 감염 공포로 마음의 거리까지 멀어지지 않도록 따뜻한 소식에 귀를 기울이고 동참하는 것이 지금의 어려운 시기를 함께 극복하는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HCN 뉴스 박상학입니다.